혹시 오늘 저녁에도 익숙하게 술잔을 들고 계셨나요? 나는 괜찮아. 한두 잔쯤이야 뭐. 그 말 정말 괜찮으신 걸까요? 특히 육십오 세 이상이라면 지금부터 단 한 잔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같은 양의 술이라도 나이 들어서는 몸의 반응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을 겁니다. 우리 아버지는 평생 소주 드셨는데도 구십 세까지 정정하셨어. 막걸리는 몸에 좋은 발효 주니까 괜찮대. 하지만 이제는 정확히 아셔야 합니다. 그 말 절반은 사실이고 절반은 치명적인 착각입니다. 노년기 음주 왜 위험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노인의학과 전문의 김도현입니다. 사십 년 가까이 병원 현장에서 노년기 건강과 기억력, 치매, 음주 질환을 집중적으로 진료하고 연구해왔습니다. 대한노인의학회 자문위원으로 활동하며 수많은 육십오 세 이상 환자분들을 만나왔고, 그냥 한 잔인데요라는 말 뒤에 숨겨진 조용한 질병들이 어떻게 시작되는지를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봐왔습니다. 저는 오늘 그 누구보다 여러분의 입장에서, 그리고 의학적으로 가장 정확한 시선으로 육십오 세 이후 절대 마시면 안 되는 가장 위험한 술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그 술이 여러분의 뇌세포까지 파괴할 수 있는지를 낱낱이 비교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영상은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기억력, 뇌세포, 간 기능, 수명까지 지금 이 순간 조용히 무너지고 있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핵심만 짚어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젊었을 땐 소주 한 병도 멀쩡했는데 요즘은 반 병만 마셔도 다음 날이 너무 힘들어요. 네, 맞습니다. 그건 단순히 체력이 떨어져서가 아닙니다. 우리 몸 자체가 술을 받아들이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우선 간입니다. 술을 분해하는데 핵심 역할을 하는 간에서는 알코올 탈수소 효소가 작동하는데 육십오 세를 지나면서 이 효소의 양이 평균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결국 같은 양의 술을 마셔도 분해 속도는 절반 이하로 떨어지고 독성은 두 배 이상으로 축적되는 셈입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육십오 세 이후에는 체내 수분량도 감소합니다. 술은 수용성 독소입니다. 젊었을 때보다 물이 부족한 몸에서 알코올은 더 빠르게 더 깊숙이 침투합니다. 적은 양으로도 혈중 알코올 농도가 훨씬 높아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또 하나 신장의 역할도 줄어듭니다. 알코올은 간에서 일 차로 분해된 후 신장을 통해 배출되는데 나이 들수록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서 이 배출 속도도 현저히 느려집니다. 그래서 한 잔 술이 몸속에 머무는 시간이 젊을 때보다 두세 배 길어집니다. 하루 종일 심지어 이틀까지 몸속에 독성 알코올이 남아있는 상태가 되는 것이죠. 여기에 또 한 가지, 우리 몸의 혈관 벽은 나이가 들수록 약해집니다. 그 상태에서 술을 마시면 혈압이 요동치고 뇌혈관은 작은 충격에도 쉽게 손상됩니다. 결국 육십오 세 이후 술은 단순한 기호식품이 아니라 간과 신장을 혹사시키고 뇌를 공격하고 심장을 위협하는 포합 독성 물질로 바뀌는 셈입니다. 똑같은 소주 한 잔인데 왜 다르게 느껴질까? 그 의문 지금 풀리셨을 겁니다. 육십오 세부터는 그 술이 무엇이었느냐에 따라 위험의 크기와 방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제부터는 우리가 흔히 마시는 소주와 맥주, 과연 어떤 것이 더 위험한가에 대한 의외의 진실을 밝혀드리겠습니다. 소주 한 잔이야 그냥 깔끔하게 넘기고 자면 되지. 그래도 맥주는 도수가 낮으니까 덜 해롭지 않을까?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오늘 그 믿음을 완전히 다시 보셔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의학적으로 보면 소주와 맥주 모두 위험하지만 그 위험의 성격이 완전히 다릅니다. 먼저 소주입니다. 소주는 평균 십육에서 이십 도의 고도수 술입니다. 도수가 높다는 건 곧 위막과 식도에 직접적인 화학적 자극을 준다는 뜻입니다. 육십오 세 이후에는 위산 분비도 줄고 점막 회복 속도 느려지기 때문에 한 잔의 소주로도 위염, 식도염, 심하면 위출혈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공복에 마시는 소주는 그 위험을 배로 만듭니다. 빈속일수록 알코올 흡수 속도는 두세 배 빨라지고 분해되지 못한 알코올이 간을 넘어서 뇌까지 직접 작용하게 되죠. 더 무서운 건 소주가 위암 발생률을 이 점 삼 배 높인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서울대병원 소화기내과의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소주를 주 사 회 이상 마시는 육십오 세 이상 남성은 위암 고위험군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맥주는 어떨까요? 겉보기엔 가볍고 시원한 술 같지만 실제로는 시니어에게 더욱 위험한 숨은 독을 품고 있습니다. 바로 퓨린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맥주는 효모를 이용해 발효시키는 술인데 이 과정에서 생성되는 퓨린은 체내에서 요산으로 변환됩니다. 그리고 이 요산은 통풍, 신장결석, 심부전까지 유발할 수 있는 독성 물질입니다. 더구나 육십오 세 이상에서는 신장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퓨린을 충분히 배출하지 못하고 체내에 쌓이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맥주를 반복적으로 마시는 노인은 통풍 발병률이 세 배, 신장질환 발생률이 소주 음주자보다 일 점 팔 배 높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소주는 고도수의 직접적인 점막 손상과 간독성, 맥주는 낮은 도수지만 만성적인 요산 축적과 신장질환 위험. 즉 소주가 도수가 높아서 더 위험하겠지라는 단순한 공식은 육십오 세 이후에는 더 이상 맞지 않습니다. 둘 다 위험합니다. 단 어떤 몸 상태에 있는지에 따라 더 치명적인 방향으로 작용할 뿐입니다. 이제 다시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안전한 쪽을 선택해 오셨다고 생각하시나요? 다음은 양주와 막걸리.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전통주는 몸에 좋다는 그 착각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막걸리는 전통주니까 괜찮지 않나요? 양주는 숙성된 고급 술이라 몸에 덜 해롭겠죠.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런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런데 오늘 이 부분에서 완전히 다시 생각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먼저 막걸리입니다. 막걸리는 발효주고 유산균도 들어있어 건강한 술처럼 포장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육십오 세 이후에는 그 발효 부산물 자체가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막걸리는 발효 과정에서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물질이 생성됩니다. 이 성분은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일 급 발암 물질로 분류된 물질입니다. 이 아세트알데히드는 술이 분해될 때 잠깐 생겼다가 바로 없어져야 안전한데 육십오 세 이후 간 기능이 떨어지면 이 독성 물질이 오래 남게 됩니다. 더 큰 문제는 막걸리의 당분 함량입니다. 일반 소주보다 평균 두세 배 높고 당뇨병이나 인슐린 저항이 있는 분에게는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위험 요소가 됩니다. 실제로 하루 막걸리 한 잔을 삼 개월간 반복 섭취한 노인의 경우 공복 혈당 수치가 당뇨 기준으로 진입했다는 국내 연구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양주는 안전할까요? 양주, 특히 위스키나 브랜디 같은 증류주는 오랜 숙성을 통해 불순물이 제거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실제로는 일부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핵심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알코올 도수입니다. 양주의 평균 도수는 사십 도 이상, 소주의 두 배, 맥주의 열 배입니다. 육십오 세 이후 위 점막과 식도는 회복 능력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이 고도수의 술이 직접적인 화학적 화상을 입히듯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위염이 있거나 위축성 위염이 진행 중인 분에겐 양주는 암을 촉진하는 연료와 같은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양주에서 분해되며 생성되는 아세트알데히드 양은 막걸리보다 두세 배 많습니다. 고도수일수록 간의 부담이 크고 뇌에도 더 깊숙이 침투해 인지 기능 저하와 수면장애, 불안 증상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질문을 다시 드립니다. 막걸리가 몸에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양주는 깔끔하고 덜 해롭다고 느끼셨나요? 답은 이렇습니다. 도수의 함정에 빠지지 마십시오. 전통주의 환상에 속지 마십시오. 육십오 세 이후엔 몸이 술을 해독하는 게 아니라 술이 몸을 해치는 속도가 더 빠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말씀드린 소주, 맥주, 양주, 막걸리보다 더 치명적인 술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후에는 절대 입에도 대면 안 되는 가장 위험한 술입니다. 이제 그 정체를 공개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소주, 맥주, 양주, 막걸리 어느 하나 안전한 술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단연코 가장 위험한 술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그 술을 더 순하고 더 깨끗한 술로 오해하고 있다는 사실. 혹시 눈치채셨을까요? 바로 증류식 소주입니다. 아니, 그게 그냥 소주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반드시 구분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보통 마시는 초록색 병의 소주는 대부분 희석식 소주입니다. 물과 주정 알코올을 혼합해 만든 술이죠. 도수는 십육에서 십칠 도 내외로 일정하게 희석되어 있기 때문에 알코올 외 독성 물질 함량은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그런데 요즘 유행하는 프리미엄 소주나 수제 전통 소주들은 대부분 증류식 소주입니다. 쌀, 보리, 고구마 등을 발효시켜 증류한 이 술은 알코올 도수가 이십에서 이십오 도 이상입니다. 그리고 문제는 그 안에 포함된 메탄올과 퓨제로일이라는 독성 부산물입니다. 이 물질들은 간에서 거의 분해되지 않고 몸속에 들어오면 시신경, 신경세포, 위장 점막을 직접 공격합니다. 실제로 작년 부산의 한 요양병원에서 칠십팔 세 어르신이 증류식 소주 반병을 마신 뒤 시력을 잃은 사례가 있었습니다. 급성 알코올 중독 상태로 쓰러졌고 검사 결과 메탄올이 시신경을 파괴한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살아는 계셨지만 더 이상 앞을 볼 수 없게 되셨습니다. 육십오 세 이후에는 간의 해독 능력도 신장의 배출 능력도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이러한 독성 물질은 몸속에 쌓이고 조용히 깊게 상처를 남깁니다. 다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도수가 낮아도 당과 발암 물질이 많은 술, 막걸리. 도수가 높아 직접 손상시키는 술, 양주. 퓨린이 많아 신장 질환을 유발하는 술, 맥주. 위와 뇌를 동시에 공격하는 술, 소주. 그리고 가장 위험한 술인 증류식 소주는 메탄올, 퓨린이 고농도로 함유되어 시력 손상, 신경독성, 치매와의 연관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제 어떤 술이 진짜 위험한지, 어떤 술은 절대로 육십오 세 이후 마셔서는 안 되는지 조금은 선명해지셨을 겁니다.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술과 약을 함께 복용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다음은 술, 약물, 노화 이 세 가지가 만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실제 응급 사례를 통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술 한 잔이 정말 무서운 이유는 그 술이 몸속에 약과 만나면서 예기치 못한 사고를 불러오기 때문입니다. 육십오 세가 넘으면 하루라도 약을 안 드시는 날이 거의 없으시죠? 혈압약, 당뇨약, 진통제, 관절약, 이제는 약과 함께 살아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용히 문제가 생깁니다. 바로 그 약들과 아무렇지 않게 마신 술 한 잔이 충돌하면서 우리 몸에 아주 위험한 반응이 일어납니다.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칠십이 세 김 할아버지께선 고혈압 약을 오랫동안 드시고 계셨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약을 드시고 오랜만에 친구분들과 저녁 자리에 앉으셨죠. 기분도 좋고 분위기도 좋다 보니 한두 잔쯤은 괜찮겠지 싶어 소주잔을 드셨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할아버지는 식당에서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지셨습니다. 응급실로 옮겨졌을 때 혈압은 육십에 삼십, 의사 말로는 정말 위태로운 상태였다고 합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육십오 세 이후에는 간이 약해지고 신장 기능도 떨어지다 보니 약물과 술이 몸속에 더 오래 남아 서로를 방해하거나 때로는 부작용을 몇 배로 증폭시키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고혈압약을 복용한 상태에서 술을 마시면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며 실신할 수 있고, 당뇨약과 술이 만나면 심각한 저혈당 쇼크가 올 수 있습니다. 진통제와 술은 위출혈을 일으킬 수 있고, 수면제와 술을 함께 먹으면 밤 사이 호흡이 멈추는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일들이 한 번에 벌컥 일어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어제도 마셨는데 괜찮았어. 그동안 아무 일 없었는데 그게 오히려 더 무섭습니다. 육십오 세 이후에 몸은 어제는 견뎠지만 오늘은 무너질 수 있는 상태입니다. 서서히 쌓이다가 어느 날 갑자기 그날 밤이 찾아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약을 드신다면 술은 단 한 잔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 한 잔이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는 갈림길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중에도 혹시 스스로 나는 괜찮다고 여기고 계신 분이 있다면 한 번쯤은 생각을 다시 해보셨으면 합니다. 이제 나도 위험한 상태인가? 그걸 판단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체크리스트를 준비했습니다. 다음에 열 가지 질문을 제가 천천히 드릴 테니 마음속으로 예인지 아니오인지 한번 점검해 보세요. 하나, 예전보다 같은 양의 술을 마셔도 훨씬 더 빨리 취한다. 둘, 술을 마신 다음 날 숙취가 이틀 이상 간 적이 있다. 셋, 아침에 일어나면 손이 살짝 떨리거나 불안하다. 넷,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예전보다 훨씬 찬다. 다섯, 술을 마신 다음 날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어지러운 적이 있다. 여섯, 최근 들어 이름이나 단어가 자꾸 생각나지 않는 일이 많아졌다. 일곱, 밤에 자다가 소변 보러 일어나는 횟수가 눈에 띄게 늘었다. 여덟, 술을 마신 다음 날은 감정이 쉽게 오락가락하고 짜증이 늘어난다. 아홉, 가끔은 술 없이 잠들기 힘들다고 느낀다. 열, 평소보다 말이 많아지거나 말투가 이상하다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있다. 어떠셨나요? 이 중에서 세 가지 이상이 해당된다면 이미 몸은 조용히 경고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이 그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멈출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이가 드니 원래 그런 거지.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그냥 노화가 아닙니다. 알코올로 인한 변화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되돌릴 수 없는 결과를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의 내 몸 상태가 어떤지, 어떤 경로로 향하고 있는지 한 번쯤은 제대로 들여다보는 시간. 그게 오늘 이 영상의 목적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술을 멈췄을 때 우리 몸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 회복의 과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혹시 지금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이제 와서 끊는다고 뭐가 달라질까? 너무 늦은 거 아닐까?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아닙니다. 육십오 세 이후라도 지금 당장 술을 끊는다면 우리 몸은 상상 이상으로 빠르게 그리고 조용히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며칠 사이에도 분명히 눈에 보이고 몸으로 느껴집니다. 금주 삼 일 후 잠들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밤중에 화장실을 덜 가게 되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뿌연 머릿속이 맑아지는 걸 느끼게 됩니다. 손떨림이나 속림도 대부분 이 시점부터 줄어듭니다. 금주 일주일 후 속이 편해지고 소화가 잘 됩니다. 식욕도 제자리로 돌아오고 수면의 질이 확연히 좋아집니다. 자다 깨는 일이 줄고 밤새 깊이 자는 느낌이 듭니다. 혈압도 이 시점부터 서서히 안정되기 시작합니다. 금주 이 주 후 아침에 일어나는 게 더 수월해지고 가벼운 산책도 숨이 덜 차게 됩니다. 무겁던 다리가 가볍고 무엇보다 기분의 기복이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마음이 이상하게 차분해지고 예민함이 사라진 걸 느끼실 겁니다. 금주 일 개월 후 검사 수치에서 변화가 보입니다. 간 수치가 서서히 정상화되고 혈압은 평균적으로 십에서 십오 정도 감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억력도 향상되고 단어가 생각나지 않던 답답함이 줄어듭니다. 체중도 이, 삼 킬로그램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금주 삼 개월 후 가장 인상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엠알아이에서 뇌용적 감소가 멈추는 결과가 나옵니다.
알코올이 뇌를 줄이는 작용이 멈추는 겁니다. 심혈관 건강도 눈에 띄게 좋아지고 감기나 몸살 같은 면역 관련 증상도 현저히 줄어듭니다. 금주 육 개월 후 골밀도가 올라가고 넘어질 위험이 줄어듭니다. 눈이 더 또렷해졌다고 느끼는 분들도 많습니다. 몸의 균형 감각과 반사신경이 안정화되고 걷는 자세가 바뀌는 경우도 있습니다. 금주 일 년 후 가장 놀라운 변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치매 발병 위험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실제로 미국의 장기 추적 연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후 금주한 노인의 인지 기능 유지율이 비음주자와 동일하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또한 간암, 위암, 식도암을 비롯한 암 발생 위험도 삼십 퍼센트 가까이 감소합니다. 수명은 평균적으로 오에서 칠 년 더 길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건 단지 몇 가지 수치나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로 수많은 어르신들이 술을 끊고 경험한 몸의 변화, 삶의 변화, 건강의 회복입니다. 부천에 사시는 김 할아버지는 사십 년간 하루도 빠짐없이 소주를 드시다가 뇌경색 진단을 받고 완전 금주를 결심하셨습니다. 일 년이 지난 지금 주치의가 놀랄 만큼 혈관이 안정됐고 등산까지 다시 시작하셨습니다. 또 다른 예시를 들어볼까요? 칠십 대 중반의 최할머니는 평소 우울감과 불면증으로 고생하며 잠들기 위해 와인 한 잔을 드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술을 끊고 나면 잠을 더 못 잘 거라 생각하셨죠. 하지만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금주를 시작한 지 두 달 만에 할머니의 수면 패턴은 훨씬 안정되었고 우울감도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술이 위로가 될 거라는 착각이 오히려 몸과 마음을 좀먹고 있었다는 걸 깨달으신 거죠. 지금이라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그 한 잔을 내려놓는 것이 십 년 뒤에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셨다면 아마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이제는 정말 끊어야겠다는 생각이 조금씩 자리 잡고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쉽지 않다는 것도 너무 잘 압니다. 술은 단순한 기호가 아니라 습관이고 위로였고 때로는 친구 같았던 존재이기도 하니까요. 사실 술을 끊는다는 건 단순히 건강을 챙긴다는 말로는 부족합니다. 그건 어쩌면 나를 지키는 선택이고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시간을 조금이라도 더 길게 나누기 위한 준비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삶은 점점 짧아지고 있고 그 남은 시간 안에서 내가 누릴 수 있는 것들은 생각보다 더 소중하다는 걸요. 지금 이 순간 그저 술을 끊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기억을 지키고, 당신의 걸음을 지키고, 당신의 존엄을 지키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 시작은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오늘 하루 술잔을 들지 않는 것, 그걸로 충분합니다. 그 한 걸음이 모이면 몸과 마음은 반드시 반응할 겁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금주 다짐을 남겨주세요. 그 작은 다짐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삶을 바꾸는 힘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 주변에 사랑하는 부모님, 배우자, 친구, 형제, 자매가 아직도 한두 잔 괜찮겠지 하며 술을 드시고 계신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한 사람의 건강을, 한 가족의 시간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지혜 다락방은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